성구현의 중국어 스타트입니다. 자, 이제 이번 주 혹한을 잘 견디면 봄이 올 것 같습니다. 잘 관리하시고요. 두 문장이 잘 들려야 됩니다. 中午吃完饭去拿快递，结果碰到以前的同事。结果碰到以前的同事拿快递 이게 뭘까요? 자, 그리고 他今天竟然一口气说了这么多话。那么多话，说了这么多话，一口气竟然 이런 말들이 들렸으면 됐습니다. 자, 오늘 표현은요, 여러분. 그나저나 우리 곧 300회입니다, 여러분. 오! 300회를 맞아서 제가 지금 책을 한번 만들어 볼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거창 출판사를 끼는 게 아니고 제가 제본을 떠서 이렇게 한번 소정의 복사를만 받아서 한번 팔아볼까? 아, 팔아볼까가 아니고 <laughs> 한번 배부해볼까? 굿즈죠, 굿즈. 성중수 굿즈. 네, 나중에 커뮤니티 올릴게요. 많이 반응 보여주세요. 아, 빨리 수업해야지. 자, 오늘 수업은요. 감기에 걸려서 다른 사람에게 옮길까봐 얼른 바로 약국에 가서 마스크를 샀다. 한번 해보시겠어요? 감기에 걸렸다, 걸려서 感冒了.怕传染给别人，怕가 이제 걱정돼서 두렵다죠. 네, 怕传染给别人 하면은 传染 전염시키다. 怕传染给别人 다른 사람에게 전염을 시킬까봐 두려워서 就去药店买了口罩. 口罩가 아니고 口罩, 그죠? 그리고 就 여기서는 就가 바로 얼른 가서 약국에 가서 마스크를 샀다. 이런 표현 됩니다. 자, 두 번 더 해보시죠. 시작. 感冒了。怕传染给别人，就去药店买了口罩. 이렇게 그죠? 많은 단어가 숨어 있습니다. 한 번 더 시작. 感冒了，怕传染给别人，就去药店买了口罩. 이렇게. 자, 한 번 더 시작. 感冒了，怕传染给别人，就去药店买了口罩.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주셔야겠죠. 복습만이 살 길이다. 전 수요일에 뵙겠습니다. 好好复习，再见。